네, 신은경 씨 소속사가 처음 문제를 삼았는데요. 채무 관계뿐만 아니라 지나치게 신은경 씨가 호화스러운 생활을 한다. 이렇게 도덕적 비판을 한 것 같아요. 보여지는 걸 보면요.
네.
네.
원래 연예인들이 소속사를 떠날 때 여러 가지 분쟁에 휘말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
네.
공교롭게도 이번 경우에도 전 소속사가 문제를 삼은 건데 이 전 소속사의 입장은 그러합니다. 이 전 남편의 빚을 끌어안고 아이를 홀로 키우는 어머니라는 이미지를 신은경 씨가 만들었다.
네.
그리고 거대 드라마 제작사 그늘 아래 숨어서 은폐하고 있다.
네.
그러니까 공익적인 목적으로 이 사실을 알리겠다라면서 신은경 씨의 이제 폭로를 했는데요.
아.
이 신은경 씨가 이렇게 우선은 전 소속사에게 거대 2억 4천만 원 정도의 채무를 갚지 않았다.
네.
뿐만 아니라 신은경 씨가 7억 원 이상의 국세와 수천만 원의 건강보험료를 미납한 와중에도 그 전 소속사에게 돈을 빌려서 해외여행을 다녔다.
네.
그러면서 해외여행에서 사용한 영수증까지 공개한 상황인데 그 금액도 어마어마하고요. 그 내용을 보면 굉장히 호화롭고 사치스러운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.
아, 진짜 뭐 어떻게 된 사연인지 이렇게까지 또 전 소속사와 갈등을 겪으니까 굉장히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했길래 2억 4천 체납 관계가 됐는지 소속사에서 공개한 영수증을 준비하셨죠?
이 소속사에서 공개한 영수증은 이제 거액의 여행을 갔던 영수증입니다.
네. 아, 네.
네, 한번 이거 보시죠.
지금 보면
예.
화면에 나가고 있어요.
9억 8천 정도인데요.
네.
그 중에 9,800이 죄송합니다.
아, 네.
스위트룸 숙박료가 총 10박에 2,100만 원이고요.
아.
그리고 항공료가 1,900만 원. 그러니까 토탈 거의 1억에 가까운 돈을 지금 하와이라든지 싱가포르, 런던 이 등에서 지금 썼다고 경비를 썼다는 어떤 영수증을 지금 언론에 공개를 했습니다.
네. 아, 보면은 200만 원을
10박에 2천만 원이면 하룻밤에 200만 원 정도 되는 거죠.
그렇죠.
예, 꽤나.
사실 이거를 법적으로 뭐 횡령이 된다든지 문제될 건 사실 법적인 문제는 없습니다.
아무나 또 이렇게 생활 못 하는 거죠. 네.
왜냐하면 회사에서 대준 거기 때문에.
네. 아.
다만 국세가 미납된 상태에서 저래 여행을 갔다.
네.
또 얘기를 하겠지만 아이 문제까지 겹친다면 도덕적 비난을 피할 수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.
그러니까 도덕적 비난에 포인트가 맞춰지는 것 같다 이런
네.
그렇죠.
생각이 드는데 이것뿐만이 아니에요.
예.
뭐 약간 신은경 씨 성격 같은 부분도 얘기를 하면서 좀 아나무인이다 하면 뭐 각종 관련 자료들을 모아놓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.
네, 뭐 연예인이라는 목적으로 명품관에 가가지고 그 옷을 싹쓸이 해오면, 네, 그러면 수십억 대의 가격이 나가잖아요.
아, 백화점 명품관에. 네.
그러면 소속사에 전화해서 네가 계산해. 그리고 이제 병원비 같은 게 1,000만 원 정도 나오면 그것도 네가 계산해.
아.
만약에 네가 계산하지 않으면 나 촬영 안 나갈 거야 하다 보니까 소속사에서는 맨날 불안했다고 합니다. 근데 소속사를 계속 옮기면서 이런 방법과 수법을 좀 반복을 했었나 봐요.
어.
그래서 이 지금의 소속사는 당하고 있지 않을 것이다.
네.
나는 모든 자료를 다 갖고 있다. 회계 자료부터 시작해서 채무 관계를 인정한 신은경 씨가 인정한 문자까지 갖고 있다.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.
이야.